이번 쇼케이스에서 굉장히 큰 변경점 중에 하나가 제네시스 무기 해방 완화, 그리고 데스티니 무기라는 제네시스 무기의 상위 무기가 나왔죠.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1차 테스트 서버에 해방 관련 영상들이 나오면은 어둠의 기운은 보스별로 얼마를 주는지, 그리고 그에 맞춰서 템 세팅은 어디까지 하는 게 가성비일지, 예를 들어서 검미솔 정도를 했을 때 한 4달 정도 걸린다. 그래서 4달 컷을 한다면은 뭐 목표를 어느 정도 템 세팅을 해야 된다. 나는 그냥 빠르게 최단 기간으로 3개월까지 하겠다. 그래서 검마 솔풀까지 하면 3개월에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러면 그거는 어느 정도 템 세팅을 해야 되는 건지, 이제 이런 거 관련해서 제가 테스트 서버를 보고 나서 영상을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이 데스티니 무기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참고로 데스티니 무기는 3차 패치, 그것도 3월 이후에 나올 패치이기 때문에 지금 얘기하는 건 뇌피셜이 많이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쇼케이스에서 그 김창섭 디렉터가 했던 얘기와 그 다음에 저희한테 공개한 자료들로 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데스티니 무기 성장 퀘스트는 지금 공개가 된 대로 세렌, 칼로스, 카링입니다. 일단 1차가 있고 2차가 있는 걸로 봐서 카링도, 그리고 일단 솔플이라고 했는데 사실 현 시점에서요, 아무리 6차 mastery core 나오고 그 다음에 신규 스킬이 나오고 직업들이 상향 조정이 된다고 해도요, 현실적으로 하드 카링 솔플은 좀 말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데스티니 무기를 낸다라는 것 자체가 아주 노골적으로 고자본들의 돈을 빨아먹겠다는 뜻이잖아요. 데스티니 무기 성장 퀘스트가 하드 카링 솔플이다. 야, 저건 그림의 떡이다. 그러면은 아예 도전 자체를 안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도전을 하게끔 하기 위해서 제 생각에는 노멀 카링 솔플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노멀 카링 솔플 정도 시점으로 이제 성장을 한다고 했을 때, 그러면 이제 기존 무기 잠재를 그대로 전승을 해줄 것이냐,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자, 그러면 일단요, 저희한테 쇼케이스에서 공개된 내용들을 좀 읽어보면은 레벨 제한 200레벨에서 250레벨까지, 그 다음 기본 옵션 상승, 그리고 250레벨 무기 잠재 능력 설정 가능, 추가 옵션 설정 가능, 그다음 장착 스킬 이펙트 변경. 여기서 레벨 제한을 200레벨고 250레벨 넘겨준다는 건 그냥 해줬고요. 그다음 기본 옵션 상승을 올려준다는 것도 그냥 적혀 있습니다. 설정 가능이란 단어를 썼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추측을 하고 있냐면은요, 저희가 추측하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은, 얘가 일단 1차 성장을 하면은 무기를 200레벨에서 250레벨을 올려줄 거예요. 그다음 기본 옵션이 상승할 겁니다. 그럼 지금 제 활의 경우에는 공격력이 318이잖아요. 이걸 뭐 340이나 350 이 정도로 기본 옵션을 올려주겠죠. 그런데 250레벨 무기 잠재 능력 설정 가능, 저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요, 지금 제 그 제네시스 보 additional이 공격력 12, all stat 9, 공격력 9잖아요. 얘가 250제가 되면은 각각의 250제에서 뜨는 잠재는 공격력 13, all stat 10, 공격력 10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를 보정을 해서 그대로 전승을 해서 올려주는 게 아니라 공격력 12, all stat 9, 공격력 9는 그러니까 250제로 변경을 해도 이게 그대로 가는 대신에 얘를 보정해서 올리는 게 아니고 얘를 13, 10, 10을 띄우려면은 저희가 돈을 추가로 이렇게 재설정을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도 마찬가지겠죠. 사실 현재 지금 제 제네시스 활 추가 옵션이 1추 보댐 16% 정도인데요. 이게 뭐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로서는 보공 1추업이 14%거든요. 250제가 1추업이 16%가 붙을지 안 붙을지는 모르겠어요. 또한 윗잠재도 보공 42, 보공 43, 45가 붙는 건지 아니면 그냥 보공 40은 그대로 갖고 가는 건지, 만약에 그대로 갖고 가게 되고 공격력만 13, 10, 10이 뜨게 된다면은 이제부터는 최종 옵션이 보보보, 보보공, 보공공이 아니라 무조건 000이나 마마마가 최종 옵션이 되는 형식이겠죠. 이거는 250제 무보엠이 아직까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나와봐야 아는 거긴 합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멘트를 보면은요, 그러니까 멘트에 힌트가 있다고 보는데 위에 두 개는 그냥 올려준다고 했지만 밑에 두 개는 설정 가능이라는 표현이 떴잖아요. 이걸로 봐서는 현재 옵션을 그냥 초기화하면서 없애지는 않겠지만 일단 이 옵션을 그대로 간 다음에 새로 설정을 하라고 할 것 같아요. 사실 이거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지만 제 입장에서는 되려 박탈감이 많이 느껴지긴 합니다. 물론 이대로 간다라고 해도요. 뭐 어느 정도 배려를 해줬다라는 건 알지만 박탈감이 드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사실이에요. 아주 대놓고 얘기를 할게요. 저는 꼬아서 접지 못하는 유저예요. 그래서 올려주면은 그냥 그 올린 상태에서 또 돌려볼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때 얘기고요. 오늘 하고 싶은 얘기의 핵심 얘기는 뭐냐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걸 제네 해방이라는 표현을 써야 될까요? 데스티니 해방이라고 해야 되고요. 그럼 제네 해방을 하신 분들이 무기 잠재를 어느 정도로 써야 되는 것이냐? 쌍레 5줄까지만, 그리고 추가 옵션도 1추 보공까지만, 이제 그 정도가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카링 솔플 기준을 저는 핵환 8.5 정도로 잡고 있거든요. 당연히 핵환 8.5 정도로 노멀 카링을 매주 돌리겠다가 아니라 마치 현재 5000 풀마단 검미솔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5000 풀마단을 찍으면은 뭐 진듐더를 매주 돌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진일라 해방 퀘스트 한 번 정도는 깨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데스티니 무기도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노멀 카링 한 번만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핵사환산 8.5 정도만 띄워놓으면은 일단 한 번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는 쟤네 무기 옵션을 올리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쌍레 5줄에 무기 추업원 1추 보공 정도, 일단 이 정도까지는 올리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이상은 투자를 하지 않는 게 좋다고 보고 있어요. 제 케이스를 얘기를 하자면요, 저는 이제 더 이상 이 제네시스 무기에다가 뭐 이탈 옵션을 띄우기 위한 뭐 블랙큐브나 화이트큐브를 더 이상 투자하지 않을 겁니다. 차라리 그 금액으로 다른 에테르네를 쓴다던가 또는 미트라의 분노에 투자하는 그런 방식으로 쓸 것 같지, 더 이상 제네시스 무기에다가는 사용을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뇌피셜이긴 합니다만 이게 정배가 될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 근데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한 가지만 얘기를 하자면요, 지금 저는 쇼케이스는 전반적으로 만족스럽긴 합니다. 그런데 그 초반부를 보면서 느꼈던 거는 사실 이번에 뭐 메이플 스토리가 2024년 매출이 줄었다라는 기사들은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고자본들의 돈을 빨아먹겠다라는 뉘앙스의 패치들이 여럿 있었어요. 그 자체를 부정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뭐 게임 회사니까 돈을 벌어야 되니까 뭐 이해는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과연 이 패치가 단기적으로는 돈이 되긴 하겠죠. 근데 장기적으로 돈이 될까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이 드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얘기했던 내용 때문인데요. 이 메이플 스토리도 고자본 유입들이 분명히 있어요. 지금 뭐 제가 최근에 했던 것들 중에서도 뭐 2조 템 세팅 이런 걸 하셨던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걸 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제네 무기 해방을 하고 나서 이젠 더 이상 애공삼을 1차 제네 무기에다가 달릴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과연 이게 올바른 패치가 맞나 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그냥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아무튼 제가 이 데스티니 무기 관련해서 제네시스 무기 잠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짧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이게 3월 달에 패치가 들어오고 나서 관련 어떤 내용이 있을지에 대해서도 한번 영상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패치가 나오면 제대로 만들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12월 12일에 테스트 서버가 나오고 나면은 이제 해방 퀘스트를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어둠의 기운이 떴을 때 어둠의 기운을 기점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까지 하는 게 가성비가 좋은 것인지, 그리고 만약에 먹자를 돌린다면 먹자를 돌릴 수는 있는 건지, 또한 뭐 검은 마법사는 이번 달에 잡아놓는 게 좋은지 아닌 게 좋은지에 관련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